오늘 구월 이십칠일인데 이틀 전에 심었던 쪽파가 이렇게 삭이 뾰족뾰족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파 모종도 심었는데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당근입니다. 당근, 어, 모종을 심었는데 몇 폭이 너무 더, 더워서 죽기도 했지만 거의 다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추 모종도 이제 꽃이 날씨가 좀 서늘해지니까 새로 피는 것 같습니다. 아마 몇 개 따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지도 여름에 너무 더워서 몇 개 못 땄는데 이렇게 꽃이 열리는 거 보니까 가지가 조금 있으면 열매가 열릴 것 같습니다. 저는 작은 텃밭을 하고 있는데 앞에 쪽파, 그리고 뒤에 대파, 그리고 당근, 그리고 제일 끝에는 가을에 지금 도라지를 심어줬습니다. 봄이 되면은 도라지가 싹이 아마 올라올 걸로 생각되고요. 그리고 배추 너무너무 작은데 모종을 사서 심었습니다. 작지만 지금 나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배추입니다. 그리고 얘는 부추 모종도 이번에 새로 했습니다. 원래 너무 더워서 더울 때 다 모종들이 다 죽고 지금 며칠 전에 심었는 것들인데 날씨가 선선하니까 잘 자랍니다. 얘는 빨간 무처럼 생긴 비트입니다. 비트도 여러 군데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심으면은 비트가 못 자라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있다가 얘들을 딴 데로 옮겨줄 겁니다. 이렇게 한 개에 한 포기씩 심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저는 화분과 비닐포대를 이용해서 심는데 원래 여기는 방울토마토 심었던 자리에 지금 가을이 되어서 비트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스파라거스인데 다시 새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니까 어, 식물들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